반갑습니다. 진동욱이라고 합니다. Fuck you! 어차피 없었죠.
Good morning. 작업실에서의 아침은 소란스럽고 조용합니다. 저는 이런 곳에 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음악도 만들고 밥도 먹고 잠도 잡니다. 뭐라도 해보려고 피아노에 앉아있는 8시 35분에 저네요. 이번에 이런 기록들을 모으면서 좀처럼 보여드릴 수 없었던 것들을 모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아저씨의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Yeah.
Yeah.
Just garbage, but fun to make.
쓰레기지만 만들면 재밌잖아. 늘 이런 마음으로 곡을 씁니다. 아침에는 보통 일어나서 멍하니 뭘 할지 생각하다가 운동을 가고는 하는데요. 커피를 들고 시장을 거쳐서 헬스장으로 갑니다. 오늘은 데드리프트 하는 날입니다. 아마 끝나면 반쯤 죽어있지 않을까? 제가 곰과라 겨울잠을 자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겨울만 되면 몸이 두 배로 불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그걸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처음으로 PT를 받아보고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하하. <laughs> 한 1시간 반 정도의 운동을 끝내고 다시 작업실로 돌아가요. 보통은 저렇게 혼자서 고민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뭘 할까? 노래가 저한테 오는 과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보자 했었던 것 같아요. 뭔가를 찾은 모양이네요. 찾은 모티브를 가지고 발전을 시켜봅니다. 하지만 늘 자연스럽고 빠르게만 노래들이 오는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멍하니 빈 창을 바라보는 일도 허다합니다. 아이고야.
예.
마음에 드나 보네요.
Searching for that time.
테마가 되는 아이를 확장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I just wanna feel
아직까지는 청사진이 되게 불분명한 상태라 가지고 뭐가 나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 두 번째 바로.
이 과정에서의 가지는 몰입을 쉽게 놓칠 수 있어서
아,
열심히 붙들고 있는 진동욱입니다.
뭔가
어느 정도 청사진이 그려지면 이제 프로그램에 옮기기 시작해요.
Nope.
아니라고 하네요. 작업실에 혼자 있다 보면 혼잣말이 참 많이 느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너는 없죠. 정리를 안 하니? 죄송해요. 예. 예. 오. 오케이. Searching for I know, I know D. 여기부터 다시. 네.
분명히 처음 구상했을 때는 굉장히 가볍고 산뜻한 노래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운동을 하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운동할 때 듣고 싶은 노래를 만들어야지 했습니다. 이걸 편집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걸 보여줘도 되나 <laughs> 굉장히 부끄럽네요.
Okay. Maybe you're the one that I can find it for rock and bass, rock pay bass, rock, rock pay bass, rock.
이 친구의 이름은 파숙입니다. 예쁘죠? 파숙이와 함께 열심히 기타를 덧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자, 누가 샷건 할래? 라는 모임에서 같이 밥을 먹기로 했어요. 참 사랑스러운 친구들이 제 주변에 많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좋다.
음악 얘기, 사는 얘기 도란도란 하다 보니까 자정에 가까운 시간이 되어서 오늘은 일찍 헤어지기로 했어요. 저번엔 한 5시까지 놀았던 것 같은데.
이 여름은 다 누구의 책임이지야? 이 여름은 누구의 책임이지야? 그냥 다 누구의 책임이지야?
이 여름은 다 누구의
탓이지? 책임이지? 책임이지. 오늘 아주 데이트 각인데?
아, 누구랑 데이트하지?
오늘 했잖아.
이제 또 가야지. 오빠 2차 가야지.
오빠 2차 가야 돼.
작업실에서 항상 뭔가 모임을 하다 보면 누군가를 보내주고 돌아오는 길이 항상 외로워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집에서 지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친구들을 볼 수 있다라는 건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알게 모르게 작은 마을에서 서로를 지탱해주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항상 이들이랑 있다 보면은 목소리가 정말 음이 많이 올라가요. 지금도 들을 수 있는 이 경박한 웃음소리도요. 이들이 있기에 저의 삶이 굉장히 많이 나아집니다. 터벅터벅 놀았으니 이제 다시 일을 해야겠죠. 지난 공연에서 선물 받은 유령 그림도 저를 지켜주고 있고, 스물한 두세 살 된 것 같은 제 애착 인형 테디도 항상 저기 있습니다.
이제 딴짓은 그만하고 다시 작업에 들어갑니다. 낮에 했던 것들을 복기하고 있어요.
That I searching for last time. I never took I never die. More but it's alright if there's a time. Time. I love it, you hate it, I made it, and every time with.
기타를 참 못 칩니다.
오케이.
알았다고 하네요.
오케이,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 I know everyone,
어느 정도 트랙이 정리가 되어서 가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everyone carries.
제목은 데드리프트.
I know everyone has their own crosses.
뭔가 죽은 자를 들어 올린다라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시적인 운동으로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글들을 엮어서 썼습니다.
I know everyone, I know everyone has their
때로는 말장난이 거대한 의미들보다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안녕. 아, 아, 에이. 아, 완전 여기부터는 조금 더 뭔가
가사까지 썼으면 이제 보컬 녹음에 들어가요.
Exposed to lift you up from the dead. Weighing heavier things in my life. My muscles struggling to lift you up from your death. See you 여기 따로. 오케이. See you when I see you for your featherweight life. Yeah!
이제 마지막으로 데모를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완성입니다. 이렇게만 쌓인 곡들이 꽤나 많은데 이렇게나마 들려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됩니다. 데드리프트 들려드릴게요.
How am I supposed to lift you from the dead? Now I don't have any ideas left, because I'm lately weighing heavier plans in my life. And whenever I get chance to pull my teeth out, then I will try to handle your burdens the right. I know everyone carries their own crosses out. Graveyard has no answers, so let us dig out. So book me, subscribe me, oh, though I'm stressing because I love it, I need it. My muscles struggling to lift you up from your death. I mean every night from your dream. See you when I see you for your featherweight life. Yeah.
Yeah.
이렇게 작업실의 하루는 끝이 납니다. 앞으로 자주 모아 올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영상을 모아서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마음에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Where the stars oh, there you can ride. Got the same, got the same. It is all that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지금까지 진동욱이었습니다.